개혁주의 신학은 독일과 스위스와 네덜란드를 포함한 전 유럽에서 대환영을 받으며 퍼져 나갔습니다. 이는 당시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 가운데 십칠 세기의 네덜란드 황금시대의 저명한 화가, 여러분 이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만은 렘브란트 반 베인이라고 하는 화가가 있습니다. 렘브란트는 자신의 작품에서 빛과 어두움을 잘 대조시키는 화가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별명이 빛의 화가다라고 하는 칭호를 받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과 관련해서 이 렘브란트가 그렸던 유명한 걸작 가운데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갈릴리 바다 폭풍 속의 그리스도입니다. 렘브란트가 그린 유일한 바다 그림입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본문 말씀의 현장의 실제 모습을 매우 잘 보여주는 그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치 엊그저께 저녁에 천둥번개를 동반한 비바람의 폭우가 내렸던 것처럼 이 그림 속에는 빛이라고는 그 먹구름 짙은 하늘에 조금밖에 보이지 않고 시커먼 먹구름과 천둥 번개가 치는 듯한 하늘에 위태하게 출렁이고 있는 한 척의 배가 바다에 떠 있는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 배 안에는 열네 명이 타고 있었는데 배의 고물에 누워 평화롭게 주무시는 예수님과는 대조적으로 열두 명의 공포에 질린 제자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아마 렘브란트 자신으로 보여집니다. 제자들 가운데 한 명은 배 너머로 몸을 숙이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뱃멀미로 인하여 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학자들은 이 사람이 가룟 유다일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이유는 유다가 유일하게 열두 제자 가운데 갈릴리 출신이 아니어서 바다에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렘브란트의 그림은 과연 정확할까요? 전문가들은 당시 갈릴리 바다에 불어닥친 광풍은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듯이 천둥번개와 비바람을 동반한 폭풍이 아니라 갈릴리 바다 동쪽에 위치한 해발 천이백 미터의 높은 골란 고원에서 갑자기 불어오는 폭풍이라고 말합니다. 이 폭풍은 갑작스럽고 신속하게 덮치기 때문에 평생 동안 바다에서 살았던 노련한 경험을 쌓은 어부들조차도 순간 당황하며 두려움을 주는 그런 폭풍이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만난 폭풍이 천둥 번개와 우리가 상상하듯이 우박과 비를 동반한 그런 바람이 아니라 골란고원에서 불어닥치는 갑작스러운 바람 폭풍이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께서 이 폭풍을 잠잠하게 하셨다는 사실에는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지금 거리두기 사 단계 하에서 또다시 개면, 대면 예배 전면 금지라는 행정명령의 폭풍을 만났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두 가지 교훈을 생각하며 큰 위로와 또 동시에 큰 용기를 얻고 돌아가는 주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에 크고 작은 광풍들이 불어닥칠 수 있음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큰 광풍이 시작. 큰 광풍이 일어나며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아멘. 삼십칠 절에 보면 큰 광풍이 일어났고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 안에 물이 가득하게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큰 광풍이라고 기록된 원어 라일랍스라고 하는 원어는 회오리 바람 또는 돌개바람을 가리킵니다. 요나서 일 장 사 절에서도 이 바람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꺼지게 되었더라. 배가 거의 깨지게 되었다. 꺼지게 되었다. 그래서 사공들이 두려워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 폭풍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엄청난 놀이 일어 배가 물결에 거의 덮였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폭풍을 만난 제자들은 당황하여 두려워하여 어쩔 줄 몰라 하며 배 안에 들이닥친 물들을 침몰하지 않으려고 계속해서 퍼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 그 가운데 어떤 제자들은 마치 넋이 나간 사람처럼 엄청난 광경 앞에 두려워하며 벌벌 떨며 아무것도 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당황하면 순간 얼음이 되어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과 동일하죠. 분명 이 배 안에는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지금까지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순종하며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의 삶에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입니까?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너무나 명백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해서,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우리가 성도라고 해서 고난이 전혀 없는 삶을 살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나의 삶이 안락하고 근심 걱정이 전혀 없고 항상 꽃길만 걷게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을 향하여 그 길고 긴 지난한 여정을 떠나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길이 그저 항상 평탄할 것이라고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주님의 제자들은 큰 폭풍을 만났고 파도가 들이치며 물이 들어와 배를 덮쳐버렸습니다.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들도 역시 제자들이 당하는 고난을 이 모양 저 모양 가운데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도 예기치 않은 질병에 걸립니다. 성도들도 죽음의 순간에 직면하게 됩니다. 성도들도 실망하고 좌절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죄 용서함을 받고 의인이 되는 놀라운 구원을 보장하셨고 우리에게 천국 영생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단 한 번도 고통 없는 삶, 이 지상에서 고난이 없는 삶을 약속하신 적은 없으십니다. 그런 것들은 거짓 선지자들이나 하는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 속에도 천재지변이 발생합니다. 질병이 다가옵니다. 사고와 사건이 터집니다. 사업이 악화됩니다. 가정에 불화가 생깁니다. 여기서 끝장을 내버리고 싶은 충동이 있습니다. 전염병의 위협이 생깁니다. 일 년 육 개월 동안 마음을 졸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크고 작은 광풍들이 우리의 인생에 불어닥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고 산다고 해서 골란고원으로부터 불어오는 광풍이 예수 믿는 사람들만을 피해서 비껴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신자라고 해서 세파에 시달리지 않는 것도 역시 아닙니다. 교회를 다니는 신자라고 해서 사단의 유혹과 도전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도로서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진정한 시민권이 하늘에 있기 때문에 도리어 우리는 더 큰 시련과 유혹과 핍박과 도전에 직면해 있는지도 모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디모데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를 통하여서 지난 일 년 육 개월 동안 수많은 한국의 크고 작은 교회들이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작은 교회들은 재정의 악화, 신앙의 나약함, 교육을 전혀 하지 못하고 교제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매우 불안정한 교회의 유지, 전염병을 핑계대는 게으름의 합리화, 교회 유지의 어려움, 여러분 재정 손실 보상에서 제외되는 슬픔, 더군다나 교회를 향한 비방과 정죄의 프레임에서 허덕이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날 교회가 만난 폭풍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가운데서 우리가 만난 가장 큰 폭풍은 다름 아닌 죄로 말미암아 죽는 사망의 폭풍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바울이 로마서 육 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모든 사람이 죽음을 맞이합니다. 죽음 자체가 죄의 결과이며 인간이 죄인이라고 하는 웅변적인 증거입니다. 심지어 중생받고 구원을 얻은 신자조차 남아있는 죄의 연약으로 매일매일 사투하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내가 선을 행하고 싶은데, 내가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싶은데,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싶은데 내 속에서 나오는 것은 도리어 악이로구나 라고 고백하면서 한탄하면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까라고 탄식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광풍에 휩싸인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인생의 큰 광풍 앞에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우리 인생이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는 광풍을 헤쳐나가야 하는 인생임을 깨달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단 하루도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매일 고백하면서 언제든지 하나님을 참되게 의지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렇기 때문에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광풍을 잠잠하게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삼십구 절과 사십 절 말씀 함께 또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라고 마가는 쓰고 있습니다. 곤히 잠을 주무시던 주님께서 제자들의 성화에 깨어 일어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도대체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폭풍이 불어닥치는데 어떻게 그렇게 태연하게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누워 주무실 수 있을까라는 상상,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마가복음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에 기록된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납득이 되고도 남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에서 주님은 이곳저곳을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 복음을 전하시느라 무척 바쁘셨습니다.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하셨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신 이래 가버나움 회당으로 이동하셨고, 거기서 말씀을 가르치셨고, 새벽에는 한적한 곳에 가서 홀로 기도하셨습니다. 또다시 가버나움으로 이동하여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바닷가에 나가셔서 무리들을 가르치셨습니다. 다시 산에 올라가 열두 제자를 데리고 가르치셨고 집에서도 부지런히 가르치셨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의 표현대로 하자면 우리 예수님은 너무나 분주해서 식사할 겨를조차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또다시 바닷가에서 씨 뿌리는 비유를 설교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쉬고 있는 주님께 또다시 여러 가지 신학적인 질문들을 했습니다. 궁금증이 많았던 제자들은 또다시 예수님을 귀찮게 하며 이것저것 캐고 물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날 저물 때 배를 타고 갈릴리 건너편 거다라 지방으로 가시기 위하여 배에 오르셨을 때 기진맥진하시며 주무셨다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너무나 분주하고 바쁘게 사시면서 피곤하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동시에 피곤을 느끼시면서 우리와 같이 잠을 주무시고 휴식하셔야만 했던 참 사람이셨다는 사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교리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줍니다. 예수님이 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왜 피곤을 느끼셨고 왜 슬퍼하셨습니까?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지시고 우리를 동정하시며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여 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을 당하시기 위함입니다. 어쨌든 엄청난 폭풍에 겁을 먹은 두려움에 빠진 제자들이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라고 다급하게 외치며 베개를 베고 곤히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여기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으십니까? 라고 하는 말, 돌보지 않는다 이 말은 우리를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우리를 관심을 갖지 않으시는 것입니까? 우리를 먹여 살리는 일을 하시지 않으시는 것입니까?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잠에서 깨신 주님은 바람을 꾸짖으셨고 바다에게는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매우 은유적인 표현으로서 마치 바람과 바다를 의인화하여 대화하시는 듯한 모습이죠. 그러자 순식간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바람이 그쳤습니다. 그 배를 삼킬 만큼 엄청난 광풍이 순식간에 조용해졌고 바다가 아주 잔잔하여졌습니다. 바람도 순종하고 파도도, 파도도 동시에 순종했습니다. 이 모습은 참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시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에게 증거해 줍니다. 바람과 바다가 순종한 것은 그것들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지음받은 피조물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창세기 일 장의 천지창조의 순간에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하는 창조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영역에만 속한 놀라운 사건이죠. 네덜란드 출신의 저명한 미국 신학자이자 신약 주석자였던 윌리엄 헨드릭슨 박사님은 이 구절에 대해서 이렇게 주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많은 것들을 고칠 수 있습니다. 어머니들은 자녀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고, 수리공은 기계를 고치고, 의사들은 수술을 통하여 병든 세포를 제거합니다. 상담가들은 가정의 문제들을 해결합니다. 하지만 자연의 날씨는 어떠합니까? 의심의 없이, 여지 없이 사람들은 매일 만나면 날씨에 관하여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날씨는 바꾸는 능력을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음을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날씨를 바꾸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에 속한 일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날씨를 향하여 명령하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결과는 바람이 주님께 순종했고 바다 역시 그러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람과 바다를 명하시는 분이십니다. 날씨와 일기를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우주와 역사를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나라를 심기도 하시고 뽑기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왕을 세우기도 하시고 왕을 폐하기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조금 전만 하더라도 두려워 떨며 죽음의 공포를 느끼던 제자들은 이 광경을 보고 이구동성으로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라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 마가복음 사 장 마지막 절에 보면 이 질문에 대한 대답 없이 그렇게 사 장이 끝나버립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라고 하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이미 제자들의 각자의 마음에 자리를 잡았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광풍이 불어닥칠 때, 크고 작은 파도가 들이닥칠 때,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개인의 삶에 바다에 물이 들어와서 잠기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그러한 광풍의 시야를 빼앗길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우리는 매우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러한 순간에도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대상은 광풍이 아니라 광풍을 잠잠케 하실 수 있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질병에 걸리면 우리는 질병에 우리의 모든 정신과 시야를 빼앗겨 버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분은 그 질병이 아니라 그 질병을 다스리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시라면 이 광풍을 잠잠케 할 다른 방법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여러분이 죽을 병에 걸렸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넋이 나간 사람처럼 살 것이 아니라 그 죽을 병도 다스리시고 마침내 우리를 부활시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해야 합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외칩니다. 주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우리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마치 내일 죽을 것처럼 그렇게 움츠리며 살 것이냐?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를 돌보십니다. 우리의 인생에 광풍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가 광풍이 아니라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인생의 여러 광풍을 만났을 때 광풍 그 자체의 시선을 빼앗기지 마시고 오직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 광풍을 만나 혼비백산한 제자들은 또 그 광풍을 잠잠케 해주신 사건이 기록된 이 말씀의 목적은 우리에게 분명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바와 같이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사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구약과 신약의 위대한 기적과 이적들, 하나님이 하신 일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하신 모든 일들은 전부 다 철저하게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기록된 것입니다. 사도 요한도 요한복음 마지막 부분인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다면 이 코로나의 광풍은 우리로 하여금 더욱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예수님을 더욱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을 믿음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분명히 이 광풍은 배를 깨뜨리고 침몰시킬 수 있는 무섭고 두려운 폭풍이었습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이 광풍은 한국교회를 깨뜨릴 만큼 강력한 광풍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것을 고요하고 잠잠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제자들을 향하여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코로나가 처음 터질 때 적지 않은 교회들이, 성도들이 매우 당황했습니다. 어찌할 바를 몰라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면 예배를 참석하지 아니하고 온라인 예배로 전향하면서 많은 성도들이 믿음이 약화되었고 예배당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이미 어느 순간 예배당에 나오지 않는 신앙생활, 교회생활이 우리 삶에 고착화되어 버렸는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모든 일상의 생활들, 생활들을 아무 문제 없이 다 하며 삽니다. 제가 초창기에 글을 쓰면서 책을 쓰면서 그런 이야기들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모든 일상의 생활을 정상적으로 한다면 물론 주의해서 해야 하지만 예배를 드리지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은 너희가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이것은 결국 무서워하지 말라는 말이며 믿음을 잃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무서워해야 할 대상은 폭풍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는 폭풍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그 폭풍을 잠잠케 하실 전능하신 능력을 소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할 대상은 세속 정부나 노련하고 숙련된 전문가나 권력이나 돈이나 다른 그 어떤 유력한 사람도 아니고 심지어 여러분 자신도 아니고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여 내신 예수 그리스도 뿐이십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이 전염병의 시대를 일 년 육 개월이나 허용하신 목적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마땅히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한국교회가 하나님께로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며 우리가 더욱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면 능치 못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배 안에 그분과 함께 있다면 우리는 안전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자기 백성을 대적하는 모든 대적자들을 마침내 멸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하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교회라고 하는 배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계속하여 이 신앙의 항해를 주님 오실 때까지 고요하고 단정하게 그러나 강력하게 끊임없이 계속 수행해 나가시는 우리 올곧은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